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유순미에 이어서 일정 공유를 하실 건데, 저번 주는 하루 한 번만 이 시간에서 이 시간까지 너랑 나랑 약속이 있어. 여기는 시간을 비워놔야 돼. 이런 것들이 일정에 대한 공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모임이 있으시거나 정기적으로 만나, 만나야 되는 분들이 있으면 하는 걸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 카톡방 여셔서 우리 방 여셔서 여기 더하기 터치를 하시면, 자, 일정이라는 게 보이시고 일정을 터치를 하시면, 자, 일정 등록이라는 게 보이십니다. 그러면 일정 등록까지 해서 터치해서 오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일정 제목에, 자, 스마트폰 수업 해서 쓸게요. 네. 자, 이렇게 쓰시면, 자, 이번에는 여기 달력을 딱 터치를 해주시면, 자, 다음 주에는 수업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수업을 건너뛰고 십오 일 터치하시고, 자, 십오 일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몇 시부터 수업한다고 그랬어요? 다음 주에는 한 시 반부터. 다 다음 주에는 한 시 반부터. 네. 그러면 한 시 정도 나한테 가르쳐줘야 준비하고 나오시겠죠. 가까우신 분들은. 그래서 오후 한 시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 자, 오후 한 시로 바꿔주면 확인 누르는 순간 날짜는 똑같고요. 요 밑에가 오후 두 시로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 수업은 오후 두 시까지 하는 게 아니라 세 시 삼십 분까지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시간을 바꿔주셔야 돼요. 날짜는 같은데 세 시 삼십 분까지는 내가 시간을 비워놔야 하기 때문에 세 시 삼십 분. 그래서 확인. 자, 되셨으면 우리 한 번 보낼 때는 이 옵션 더보기라는 하루 종일 밑에 회색으로 돼 있는 잘 안 보이는 옵션 더보기라는 글자를 터치를 안 했어요. 자, 근데 이번에는 이 옵션 더보기라는 글자를 터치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당신이 이 날짜가 음력인가 양력인가 얘가 이것도 물어봐요. 혹시 우리 집안 경사나 어, 뭐 집안 일이 있어서 만약에 단체방에 보내는 미리 예약을 할 거다 그러면 이거를 음력으로, 우리나라는 음력으로 많이 하시잖아. 음력이 딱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음력 십일월 십오일 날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양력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에 불을 안 켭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대는 건드리지 않고요. 자, 여기 요 시간대 지금 앞에 지구 모양 있죠?
네.
앞에 지구 모양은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의 시간대를 체크하기 위해서 지구 모양인 거예요. 그 안에 세계 다른 나라, 내가 열한, 야, 오후 한 시하고 정해져 있는데 우리나라 오후 한 시하고 미국 오후 한 시하고 시간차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걸 여기다 놓으면 우리나라 오후 한 시처럼 미국에서도 오후 한 시에 메시지가 가요. 자, 여기가 시간대입니다. 그 다음에 반복 안함이 있습니다. 얘를 터치를 해보면 요렇게 돼 있어요. 날마다, 매주, 주중에 한 번, 매월, 매년. 자, 요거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주, 자, 매주를 선택을 하시는, 아, 맨 밑에 뭐가 생겼어, 지금.
네.
반복 종료일 해서 생겼는데, 기본적으로 일 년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확인하시면, 저는 수업 안 해도 우리 선생님들은 일 년 동안 그 수업 받으러 나오셔야 돼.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년 주기 때문에 얘를 내가 고쳐주셔야 돼요. 그래서 반복 종료 여기를 딱 터치를 하면 이렇게 다시 올라옵니다. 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까지, 우리가 십일월 십오일 넣어놨으니까 딱 일 년 줘요. 자, 기간을 어, 요렇게 기간으로 정할 수도 있고요. 횟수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횟수. 몇, 몇 회만 만날 거야. 몇 회만 일이 있어. 그러면 횟수로. 그리고 여기 계속 반복에 불을 켜놓으시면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지우지 않을 때까지 계속 매주 금요일 날, 어, 수업하러 오라고 뜹니다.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날짜 터치하셔서 우리는 언제까지냐면 십이월 십삼일까지예요. 십이월 십삼일까지. 자, 십일월 달 달력이기 때문에 옆으로 쑥 미시면 십이월 달 달력이 나와요. 그러면 십이월 십이일까지 아니다. 지금 이게 이십오 년도니까 지금 달력이 틀린 거야. 자, 여기 이십오 년도를 터치를 하시면 이십사 년도 위에 보이시죠? 이십오 년도 이후 십일월을 터치를 하시면 위에 터치하시면 여기 이십사 년도가 보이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이십사 년도를 터치하시면 이십사 년도 아까 우리가 십이월을 해놨기 때문에 십이월 이렇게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력을 내가 당신한테 보여주겠다 이 소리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나온 건 이십사 년 십이월 달력을 당신한테 보여주겠다. 그러면 선택이라는 글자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자,
저희는
자, 그러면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이 금요일 맞네요. 삼 일 확인. 자, 확인 누르시면 얘가 다시 한번 물어봐요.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까지가 맞냐 물어보는 거야. 이게 공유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혹시 실수할까봐 한 번 더 물어보고 이게 맞으면 확인을 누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 그러면 또 물어봐요. 정말 매주가 맞냐? 매주 금요일날 보내는 게 맞냐? 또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맞으면 확인. 자, 그 순간 아까 여기에는 안 보였던 글자가 보이죠? 매주 반복이고 이십사 년 십이월 십삼일까지 보내주겠다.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꼭 뭘 해요? 십오 분 전을 터치해서 일정 시간으로 바꾸고 확인, 그 다음에 저장. 요렇게 일정이 오면 내가, 내가 다른 사람 걸 삭제도 가능합니다. 대신 어, 다른 사람 거는 한 번만 삭제가 돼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주간에서 십이월 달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난 이게 귀찮아서 내가 삭제를 하잖아. 다른 사람이 등록했는데. 그러면 오늘 것만 삭제되고 다음 주엔 또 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일정을 삭제하는 거는 본인이 보낸 사람이 삭제를 해야 전체 일정이 다 삭제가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요거는 밑에 일정은 놔두고요. 위에 휴강이라는 거 보낸 것만 일단 삭제하는 방법을 볼게요. 자, 저보다 본인들 거 찾아주세요. 휴강이라고 십일월 팔일 휴강에서 보내주신 일정들이 있으시죠? 자, 그거를 한번 터치하시면 화면이 요렇게 열립니다. 요 지금 초대한 사람들 중에 요렇게 맨 앞에 체크 표시가 됐고 요 앞에 살짝 왕관 표시가 사실은 돼 있어요. 왕관 표시가. 어, 반장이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지금 만들었다 소리야. 그래서 요 앞에 나인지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요 앞에 나인지. 자, 요 상태에서 삭제는 어떻게 하냐? 자, 점 세 개. 삭제. 그러면 자, 알림을 취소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일정을 삭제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카톡이 또 와. 일정을 삭제했다고. 이 상태에서 지금 삭제를 하셨으면 요 카톡에서 나와서 채팅이라는 글자가 나오게 나오시면 톡 칼렌더가 있어요. 캘린더가 따로 있어요. 톡 캘린더가. 터치해보면 이렇게 삭제했다고 떠 있어. 장순애 선생님이 삭제했구나. 윤정 선생님이 삭제했구나. 석순 선생님이 삭제했구나. 이렇게 써있죠. 우리 자, 어. 우리 카카오톡방 방으로 오셔요. 톡 칼렌더에서 나오셔서 우리 방으로 오시면 요렇게 있을 때, 자, 우리 장순애 선생님 걸 꾹 누르면 이 초 이상 꾹 눌러보세요. 이게 공감 댓글 이모티콘이라는 거예요. 어. 공감 댓글 이모티콘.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면, 자, 요렇게 밑에 보이시죠? 어. 하트, 엄지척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 자, 한 번씩 눌러보세요. 대답하기는 그렇고 모른 척 하긴 그렇고 할 때 요렇게 꾹 눌러서 이 초 이상 눌러서 요런 화면이 나왔을 때 하나를 터치를 하면 그게 여기 밑에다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엄지척을 했다고 요렇게 써 있는데 이 엄지척에서 제가 하트로 갈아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다시 하트가 몇 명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요 이모티콘을 딱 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올려보시면 아, 누가 뭘 표시를 했구나 요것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아, 누가 나한테 대답을 해줬구나 요런 것도 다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웃는 얼굴, 놀란 얼굴, 뭐 우는 얼굴 다 있어요. 그래서 대충 아, 대답해 주실 때 어, 요렇게 꾹 눌러서 대답하셔도 된다.
자, 일종 공유를 누르면 그 이 초 이상 꼭 눌렀을 때 보이는 화면들이 다 보이지 않아서 오늘 수업 있다고 제가 보내드린 얘를 한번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눌러보세요. 자, 요 위에 건 지금 설명드린 거죠. 어, 놀란 얼굴도 있고요. 우는 얼굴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해 주실 때 해줄 만한 게 있고요. 자, 답장할 때 이건 답장을 터치를 하시면 유순미 강사에게 아, 답장 그렇게 써 있어서 누가 누구한테 얘기한지 알 수 있게 그렇게 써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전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달이 공유예요. 전달이 공유. 자, 전달을 한번 터치해 보면, 자, 내가 지금까지 카카오톡을 한 사람들 채팅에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을 주고받은 최근 거부터 이렇게 뜨는 거예요. 채팅에 있기 때문에. 근데 상단 고정해 놓은 건 이렇게 뜹니다. 자, 채팅에 있을 때 이렇게 뜨고요. 친구에 놓으면 연락처로 떠요. 연락처로. 자, 그래서 채팅과 친구를 이렇게 구별해서 쓰셔야 돼요. 어, 공유해 주세요 그러면 친구에 있어서 우리 방이 안 보여서 공유 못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채팅에 놓으셔야 우리 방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나에게 있죠? 나에게라는 글자 보이시죠? 얘는 터치만 하면 지금 요 사진이 내 카톡으로 보내지는 거예요. 어. 이 사진뿐만 아니라 다른 게 뭐 좋은 게 있어서 내가 좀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꾹 누른 상태에서 나에게를 터치를 하면 바로 내 카톡으로 카톡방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외부 공유가 있습니다. 전달에서는 지금 보이는 게 카톡으로만 보이, 보낼 수 있게 보이고요. 외부 공유라는 글자를 터치를 하시면 여기에 자, 밴드, 메일, 메시지, 뭐 카페 해서 어디든지 보낼 수 있다고 여기에 이렇게 뜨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전달을 터치했을 때 다른 데로 카톡이 아닌 다른 메시지로 보내시고 싶다 그러면 외부 공유를 눌러서 보내시면 되고요. 자, 다시 자, 자, 얘를 이 초 이상 꾹 누르면 아까 전달 안에 막 들어가야 나에게가 있었는데 여기서 바로 나에게로 보내실 수 있어요. 어, 전달까지 안 가셔도 여기서 나에게를 터치하면 내 카카오톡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지는, 공지는 요 위에 우리 공고문처럼 뜨는 거예요. 공지사항을. 요 위에 공지를 올려놓는다. 그러면 공고문처럼 자, 지금 공지 등록을 한 분이 하셨는데, 자, 보시면 사진이 공지로 등록되었습니다. 글자가 있어요. 그래서 터치를 하면 사진이 열려요. 아, 이게 공지가 됐구나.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여기에 줄이 이렇게 생기는데 나는 이게 불편해. 그래서 접어두기, 터치해서 접어두기라는 글자를 터치하면 요 옆에 이렇게 스피커식이야. 어. 자, 다시 한번 얘를 꼭 이 초 이상 눌러보시면, 자, 아, 책갈피 설정이 있는데, 자, 이 책갈피 설정은 지금 여기서 하지 않고, 자, 요 화면 터치하셔서 조금 더 올라가시면 링크 있어요. 자, 얘 있으시죠? 얘를 꾹 한번 눌러서 책갈피 설정이라는 글자를 한번 터치해 보실게요. 그러면 책갈피가 설정됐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나왔을 때 밑으로 화살표를 터치하면 지금 아, 장 선생님이 이거 공지글로 올렸다 이런 걸 또 여기 있고요. 자, 그러고 나서 여기 책갈피가 다시 보이시죠?
네.
얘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얘를 터치를 해보면 이렇게 써 있네요. 두 개가 이렇게 돼 있다. 시월 십팔 일 것도 당신이 책갈피 설정을 해놨고 시월 삼십 일 것도 책갈피 설정을 해놨다. 이 중에 어떤 걸 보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터치를 하면 글로 쑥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다 해놨어. 흔들흔들하죠. 당신이 찾는 게 이거야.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잠깐 보셨는데, 자, 우리가 한참 올라가서 드래그해서 한참 올라가서 뭘 찾아. 찾고 다시 어, 올라면 다시 내려오려면 한참 또 올리셔. 자, 그게 아니라 위에 올라가서 찾고 내려올 때는 여기 밑에 얘 화살표만 딱 터치를 하면 맨 밑으로 내려와 버려요. 자동으로 그냥 쑥 내려와 버려요. 그래서 요거 하나, 요 밑으로 화살표도 알지 못해서 우리는 손가락이 열심히 운동하셨다. <laughs> 자, 그래서 요렇게 책갈피 설정해 놓으면 내가 나중에, 나중에라도 다시 보실 때 쭉 쫓아서 올라가지 않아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해서 하지 않아도 찾아보실 수 있고, 자, 이렇게 두 개 이상 되면 줄이 이렇게 생긴다. 그래서 줄이 생기면 이렇게 지금 이 중에 하나, 자, 제가 일단은 음, 네.
그 다음에 책갈피 해제를 할 때는 이렇게 와서 내가 책갈피 꽂은 데를 길게 누르시면 책갈피 해제라는 글자가 뜹니다. 그랬을 때 얘 책갈피 해제를 터치를 하시면, 자, 아까 두 줄이었던 게 지금 하나로 변했어요, 저는. 그리고 지금 다시 터치를 하면 이쪽으로 올라오는데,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해제를 누르면 얘가 해제가 돼요. 책갈피가. 그러면 여기에 있던 책갈피 모양이 사라지죠. 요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하나, 자, 책갈피 해제라는 건 내가 책갈피 꽂아놨던 걸 뽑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딜 읽다 말았는지 못 찾아가는 거죠. 어, 내가 다 읽었을 땐 책갈피가 필요 없잖아요. 그 상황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나씩 찾아서 해제도 가능하지만 지금 저는 이렇게 두 개가 해놨잖아요. 여기서 편집을 누르면, 자, 두 개가 있다는 표시는 여기 이렇게 책갈피 모양의 줄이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여러 개를 해놓은 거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 거고, 그럴 때 얘를 터치를 하면 얘하고 얘하고 두 개가 있다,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데 십팔 일 걸 터치를 하면 십팔 일 거에 딱 가서 서 있고, 삼십 일 걸 터치하면 삼십 일 거에 딱 가서 서 있습니다. 그런데 찾아서 그렇게 꾹 눌러서 책갈피 해제라는 글자를 하기도 하지만, 만약에 여기에 여러 개를 넣어놨다 그러면 일일이 찾아서 가서 하려면 힘들겠죠? 그럴 때는 여기 편집입니다. 편집이라는 글자를 터치하면 요 옆에 해제라는 글자가 있어서 해제 터치하시고, 자, 완료를 눌러주면 하나만 남게 돼 있어요. 자, 우리 자, 오늘 수업은 책갈피 설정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차렷.